뾰솜 유튜브. 자, 준비하십시오. 준비 완료. 오른쪽으로. 보스 루시드 노멀 입장한다. 나 캐논 슈터랑 보스 한 번도 안 가봤는데 이거 튕기면 어떡하냐? 어떡하지? 너무 무서워.
시간을 멈출 수는 없지만 언제나 함께 할 수 있어. 지나가버린 시간이 영원히 기억할 거야.
<clears throat> 엄마! 나 무적기 다 빠졌어. 이런. 아씨, 골렘에 죽나? 소환수에 죽나? 어차피 뒤지는 거. 이거 잡몹 처리가 너무 안 되는데? 이거 왜 이러는 거야? 됐어, 이제. 됐어, 이제. 됐어, 이제. 됐어, 이제. 할 수 있어. 아, 골렘 짜증나. 나 버프 프리즈 없네? 내가 구라쳤다고. 내가 뭔 구라를 쳐. <clears throat> 아, 나 너무 루시드 급하게 와가지고 버프 프리즈 안 사놨네. 마일리지 2만원 있는데. 이거 파티, 헬파티죠, 이거. 쉘이 어떻게 쿨이지? <laughs> 나 좀 이해가 안 가네. 좀 안 맞으려고 그냥 쉘 쓴 거, 쉘 그냥 썼나? 쉘 쓰는 타이밍이 없었는데, 그 전에? 쉘 쿨일 수가 없는데? 뭐지? 이상해요. 용납할 수 없습니다. 왜 죽은 거죠, 방금?
추천 감사합니다. 쉘 쿨이래. 꺼져. 같이 안 맞아. 같이 맞아줘야 되나? 같이 맞아줘야 되나요? 야, 우리 한 명 데카아웃 됐어. 내 미래다, 내 미래. 우리 팀에 제 미래 있어요. 어떡해요? 나 그냥 무적기 썼어. Bind 쓰라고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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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요! 나 bind 허공에 썼어요. 어떡해요? <laughs> 아! 야, 우리 한 명 데카아웃 됐어. 내 미래다, 내 미래. 우리 팀에 제 미래 있어요. 어떡해요? <laughs> 아씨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